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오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요 중형차 LPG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백만 원대부터 지금 그 사진에 보시는 에스엠 식스 십칠 년식 십만 킬로 무사고 차량 칠백오십만 원까지, 네, 아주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완전 최저가로 제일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LPG 이천십 년형이고요. 구 년 시월 등록입니다. 일단 금액이 백구십만 원이에요. 네, 외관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키로수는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열선 시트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전혀 미세 누유 하나 있습니다. 누유가 아니라 미세 누유이기 때문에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완전 무사고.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LPG 이천십 년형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LPG 장애인 엘이 엑스클루시브, 익스클루시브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형이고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요즘에 엘피지가 인기가 워낙 있어요. 아시지만 엘피지는요, 일반 가솔린 디젤보다 같은 연식이라도 금액이 오십만 원 이상 더 비쌉니다. 그 정도로 이제 엘피지가 연비도 좋고 인기가 있는데요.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지금 전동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고급형이라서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네, 내비도 있고 고정식 스마트 키도 장착이 돼 있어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사제로 헤드업도 장착이 돼 있어요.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접이, 스마트 키, 후방 카메라, 썬루프도 있네요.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하이패스. 무사고입니다. 양횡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것도 미세누유 하나만 있어요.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LPG 장애인 엘이 익스클루시브 최고급형 이천십 년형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로체 이노베이션 LPG 고급형 스페셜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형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엘피지 전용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한 사람이. 앞쪽에 단수 사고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 미세누유 정도 두 군데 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키로수도 짧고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그래서 로체 이노베이션 엘피지 고급형 스페셜 이천구 년식 십이만 킬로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 유월식이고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화이트 색깔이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후방 감지기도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키로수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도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미세 누유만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 디럭스 이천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카렌스 이 점 영 엘피지 지엘엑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 이월식입니다. 네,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깨끗하죠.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됐고요. 뭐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엘피지 전용이죠. 블랙박스 있고요. 칠 인승입니다. 다용도로 쓰기에 참 좋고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지금 휀다 단순 거의 뭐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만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자, 그래서 뉴 카렌스 이 점 영 엘피지 지엘엑스 고급형 이천구 년 이월 십오만 킬로미터 무사고 삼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카렌스 이 점 영 엘피지 지엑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일월 등록이에요. 네, 연식도 괜찮고요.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외관 상태 광택까지 했고 깨끗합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접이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엘피지 전용이죠. 블랙박스 있고요. 칠 인승이죠. 사고 유무는 이것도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하나 있어요. 자, 그래서 뉴 카렌스 이 점 영 엘피지 지엑스 최고급형 십이 년 일월식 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엘피지 장애인 엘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유월식입니다. 네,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관리 상태 아주 좋고 말리부가 차가 좀 묵직하죠.
네, 실내도 깨끗하고요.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 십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옵션이 좋아요. 전자 파킹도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엘피지이기 때문에 또 연비도 좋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도 없어요. 네, 관리가 나름대로 관리 상태가 아주 괜찮고요. 자, 그래서 말리부 엘피지 장애인 엘티 고급형 십사 년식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일 년 이월식이고 사백만 원입니다. 네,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케이 파이브는 뭐, 네, 항상 인기가 있는 또 모델이고요. 실내도 깨끗하죠. 지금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전동접이 엘피지 전용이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오토라이트 있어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십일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무사고 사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칠 년 삼월식이에요. 연식 좋죠. 십칠 년 삼월식이고 금액이 또 더 좋아요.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여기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어요. 스마트키 내비, 전동접이, 열선 시트, 십칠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고급형 십칠 년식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프 소나타 엘피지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삼월식이고 사백구십만 원이에요. 네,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이게 또 누후 엔진입니다. 실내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내비도 장착돼 있죠. 전동접이 엘피지 전용이죠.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이게 좋은 게 누후 엔진이에요. 누후 엔진은 이제 요 엔진이 거의 십구 년식까지 나온 모델 엔진이기 때문에 검증이 됐죠. 또 타이어도 지금 많이 남았어요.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어요. 관리 상태가 아주 특 A급이고요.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럭셔리 십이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누후 엔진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이 점 영 엘피지 엘티제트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삼월식이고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오백오십만 원이요. 이 올란도가 다용도로 활용하시기 너무 좋아요. 차박도 가능하고 또 놀러 가실 때도 너무 좋고 실내도 깨끗하고 이게 고급형이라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키에다가 내비도 장착되어 있어요. 옵션이 좋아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어요. 칠 인승이고 차박하시기에도 좋고요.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엘피지 엘티제트 프리미엄 고급형 십사 년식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스마트 모델이고요. 이천십육 년 사월식입니다. 금액은 오백팔십구만 원이고요. 엘에프 소나타가 인기가 정말 좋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또 누후 엔진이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전동접이, 이게 누후 엔진이라서 괜찮은 거죠. 누후 엔진이라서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엘에프 소나타 스마트 모델 십육 년식 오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외관 상태 아주 광택까지 완료했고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하죠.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돼요. 십일만 킬로미터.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엘피지 전용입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후방 감지기. 이게 또 누후 엔진이에요. 예, 내구성 좋은 누후 엔진이고요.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십삼 년형 십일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육 년 이월식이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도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열선 시트 십삼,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구만 킬로미터, 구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돼 있죠. 스마트키 내비, 전동접이, 열선 시트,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고급형 십육 년식 구만 킬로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칠 년 구월식이고 육백칠십만 원이에요. 에스엠 식스가 육백만 원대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네, 외관 상태 아주 고급스럽고 깨끗합니다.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스마트 키 있어요. 스마트 키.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있어요. 스마트 키 장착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뭐 십육만 킬로 운행됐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어요. 핸들 열선, 전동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네, 옵션이 또 나름대로 괜찮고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누유, 미세 누유 하나 있고요. 자, 그래서 에스엠 식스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 십칠 년식 십육만 킬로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중형차LPG 마지막 열일곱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엘피지 피이 모델이고요. 십칠 년 이월 등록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근데 금액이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네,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내비도 장착되어 있죠. 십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운전석, 전동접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전동접이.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십칠 년식 십만 킬로미터 무사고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백만 원대부터 중형차LPG 총 열일곱 대를 안내드려 봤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차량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